삼십 년 전 산업 발전의 이면에서 환경 문제가 점점 더 큰 과제로 떠오르던 시기, 누군가는 묻고 있었습니다. 지속 가능한 기술이란 무엇인가? 이 질문에서 출발한 작은 움직임이 오늘날 청정기술학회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그 환경 문제가 많이 이슈가 돼 있어 갖고서 이제 그걸 담당하는 부서가 어, 그 당시 산업자원부에 있었어요. 물건을 제조하다 보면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부산물이 나오고, 근데 오히려 산업 현장에서 제대로 된 에, 청정 기술을 개발해야지 되지 않느냐. 청정기술학회 정하기가 그 당시에 사실 말이 많았어요. 왜 꼭 청정이냐, 이제 그런 말이 많이 주고받았었는데,
청정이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한 게 제 기억에는 구십 년대 중후반 같아요. 화학공학의 기본 개념이 환경이나 사회의 부담을 덜 주면서 유용한, 활용할 수 있는 아웃풋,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학문이거든요. 사실은 그 개념 자체가 청정 기술입니다. 근데 그걸 더 강조하고 그만큼 이제 절실했던 것 같아요.
삼십 년 전의 고민이 오늘의 기술이 되었습니다. 오염 최소화, 자원 효율화, 그리고 cleaner production. 청정기술의 중요성을 믿고 연구를 이어간 이들의 노력으로 청정기술학회는 점점 더 넓은 스펙트럼을 아우르게 되었습니다.
십오 년 전의 청정기술학회는 청정기술 분야의 스펙트럼이 어, 조금 어, 좁았고 대부분 또 화석연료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치중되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거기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꼭 필요한데 그냥 길 가는 사람한테 청정기술이 뭡니까 물어보면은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굉장히 다른 답을 하실 것 같아요.
청정학회가 그때는 좀 작고 미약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청정학회가 생각했던 게 올바른 생각이었구나.
청정기술학회에서는 주로 그 버리는 쓰레기라는 건 없다. 모든 건 다 다음 거에 재료가 된다 그래갖고 이거를 단순히 그냥 재활용하는 리사이클링이 아닌 그거 자체가 거기서부터 새로운 기술이 나가는 거를 연구를 하자 그러는 게 청정기술학회였어요.
청정기술은 그 오염원 자체를 만들지 않는 그런 기술을 개발해보자 하는 의미로 시작됐습니다.
청정기술이라는 개념은 오염물질을 배출한 다음에 그걸 처리하는 건 사실 청정기술이 아닙니다. 원천적으로 아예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죠. 유기용매를 쓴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유기용매를 쓰면 유기용매는 몸에 안 좋기 때문에 나중에 뭔가 추출을 하든지 용매를 해갖고 녹인다든지 하면 그걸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나중에 다 날려보내고, 그러면 날려보내려면 에너지 들어가고 뭐 다 들어가요. 근데 그걸 물을 만약에 우리가 사용한다면 물은 그냥 오염된 물을 방출하지만 않는다면 그런 문제가 깨끗하죠. 그러니까 원천적으로 오염물질을 없도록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사실은 쉬운 기술은 아니에요.
지금은 그 범위가 넓어져 갖고 예, 탄소 중립을 이루기 위해서 굴뚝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처리하는 기술, 그 다음에 화석연료가 아닌 탄소 중립 연료 바이오처럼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대부분의 기술이 청정 기술이 되겠습니다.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데는 결국은 청정 기술이 들어가야 된다. 삶의 질하고 우리 청정 기술하고는 밀접한 관계가 있죠.
청정이라는 단어는 예전에도 중요했지만 현재와 미래에 더욱더 중요해질 수 있는 짧은 제 식견으로도 핵심 요소임이 분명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단어입니다.
처음부터 그러한 환경오염물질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 좀 더 어, 고급이고 또한 어, 바람직한 그런 기술이고 어, 과제가 아니냐.
학계와 산업 현장에서 연구자들은 씨오투 포집 및 전환, 신재생 에너지 개발, 물과 토양 정화 기술, 친환경 화학 공정 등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청정 기술이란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기술이다. 지금도 우리가 쓰는 에너지의 팔십이 퍼센트가 화석연료인데 거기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환경공해 물질 때문에 지속 가능한 삶이 굉장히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청정 기술은 인류의 지속 가능한 삶을 이루어가는 백본을 제공하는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제가 하는 연구는 주로 어, 온실가스를 줄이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발생하는 어, 씨오투를 포집해서 저장하거나 전환하는 쪽의 연구를 하고 있는데, 더불어서 씨오투를 발생하지 않는 그런 에너지원을 발굴하는 쪽으로 수소 관련된 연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청정에 맞게 어, 환경에서도 매우 중요한 그 물 문제를 다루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토양오염에 관련된 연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암모니아나 과산화수소, formate 이런 것들을 친환경적으로 전환시켜서 만드는 그런 어떤 공정에 대해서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분야가 촉매 분야인데요. 촉매라는 것이 오염물질을 분해하고 제거하는 그런 것보다 좀 더 원천적으로 공정 자체를 완전히 바꿈으로써 환경오염물질이 생성되는 단계에서부터 그 생성이 되지 않도록.
석유화학 공정 부산물을 재자원화하는 그런 연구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연구하고 있는 게 에너지 소재거든요. 에너지 소재 쪽에서도 저는 전극 소재 쪽을 하고 있고요. 성능 향상을 높이기 위한 연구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좋게 평가를 해주셔서 신진 뭐 학술상을 받게 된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새로운 기술들이 이 청정에서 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학문보다도 우리 이 청정 기술이 선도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우리는 지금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넘어 탄소 중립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청정기술학회는 삼십 년 동안 변화해왔고 앞으로 삼십 년 동안 더 큰 변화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뭐 여전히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상당히 중요한 분야고 우리가 앞으로 계속 연구해고 실행해야 될 그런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삼십 년 동안 했던 연구, 훌륭한 선배 연구자분들은 사실 저희가 과학기술이 천천히 이렇게 발전한 게 아니고 어느 시점에서 되게 기하급수적 폭발적으로 이제 발전했잖아요. 앞으로 삼십 년의 연구자들은 그 기울기를 잘 유지하면서 청정에 대한 키워드들을 잘 반영을 하고.
세상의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것, 그것들을 이제 저희가 하는 거에 있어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거고, 제가 연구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고 그 해결한 것을 실제 상용화해서 그 배터리로서 구현이 된다라는 부분이 저는 굉장히 크게 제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일반인들이 아, 이 학회에서는 정말 지구 환경을 위한 중요한 연구를 하는 학회구나, 그런 기술을 공유하는 학회구나, 그렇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능한 한 현장 사람들이랑 이제 그 도움이 되는 같이 공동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논문을 위한 논문이 아니라 정말 산업체에서 필요한 그걸 하면서 해야지 보람이 있고 결국 한국 기술 발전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연구자분들이 가장 편하게 토의하는 어, 토의의 장이었고 어, 앞으로의 어, 청정기술학회 삼십 년은 청정기술 분야를 연구하는 연구자 간 선후배, 동료 연구자분들과 가장 정이 마른 그런 학회이기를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청정기술학회는 글로벌 협력과 학술 교류의 중심으로 나아갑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 젊은 연구자 육성, 학술지의 국제화를 통한 기술 공유, 회원 간의 소통과 협력 강화를 통해 새로운 삼십 년의 도약을 준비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앞으로도 청정기술학회는 연구자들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고 기술이 삶을 바꾸는 곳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 그것이 바로 청정기술의 가치입니다.
지금 이천오십 년에 탄, 탈탄소가 아니라 탈중립 시대를 가거든요. 그때에 우리 청정기술학회 회원들이 거기에 크게 기여를 해가지고 그러면 전 세계 인류가 삶의 질을 높이는데 거기에 기여자가 우리 한국 청정기술학회 회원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냥 학문으로 끝날 것도 학문으로 해야 되겠지만 우리 청정기술학회는 기술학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사구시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그런 기술들을 좀 챙기고 개발시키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지속 가능한 삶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많이 교류한 학회가 됐으면 좋겠다 라는 게 바람이 되겠습니다.
삼십 년 뒤의 학회는 청정기술학회가 아직은 국내 학회로 저희들이 자리 잡고 있지만 사실 청정이란 키워드는 우리나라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전 지구 함께 고민하고 토론해야 될 장이 마련돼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 글로벌 국제학회가 크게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합니다. <laughs>
우리는 벌써 삼십 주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갔기 때문에요. 그래서 뭐 우리 나름대로도 융합을 잘 하면 그런 쪽에서 어, 세계 top 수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삼십 년은 가능성을 증명했고 앞으로의 삼십 년은 변화를 만들어 갑니다. 청정기술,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길을 열다. 한국청정기술학회.